아, 맥날이라도 갈래 동규.
아, 배고프다. 들으니까.
그럼 나 칠곡 좀 따가지고 가.
니 제로 마셔.
아, 나 칠곡 좀 따가지고 가지고 찍고 있지.
아, 같이 같이 가자.
아니, 우리 목욕탕 하러 온 거잖아.
니, 니 비즈니스야 우리?
내가 언제 비즈니스라고 말한 적 있어?
<laughs> 아니 말한 적 없는데.
네가 나보고 맨날 비즈니스라 하잖아.
아니 말한 행동이 아니, 행동이 맨날 우리 뭐 가자 그러면 빠지고.
네가 맨날 나한테 비즈니스라 하잖아. 왜 또, 아니 왜 또 그 지금 불리하니까 말을 바꾸냐고.
아니 프로 불참러거.
내가 먼저 프로불참 나 다 참석하다. 프로불참은 저 따로 김효기 씨한테 얘기하시고요.
나 혁이도 그렇긴 한데.
예.
근데 니도 이제 이거 아니면 맨날 놀자 그러면 아 나 힘든데. 그렇다 해, 그렇다 해, 그렇다 해, 그렇다 해.
<laughs> 뭘 그러다. 아니 피디님, 이, 이 맨날 주장만 하고 맨날 나쁜 사람은 나만 만들고, 솔직히 보시자면 솔직히 아시잖아요. 솔직히 맨날 좋은 소리만 하고 맨날 후배들 위하는 척, 동생들 위하는 척, 용운 씨 좋은 이미지 다 챙겨가고 저는 맨날 뭐라 캐는 입장만 하잖아요. 인정하십니까? 저번에 그 이어 이 탄 올린 것도 진짜 얘가 늦은 거잖아요. 용운 씨 얘기해 보세요.
근데 아 그거 해명 한번 해봐야 돼.
해보세요.
그 동규가 나를 데리러 온대. 그래서 나는 그 시간에 바로 출발을 해서 딱 도착하려는데 동규가 나를 데리러 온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그래 나 같이 지금 출발할래는데 알겠다 기다릴게 하고 있는데 얘가 조금 늦었어. <laughs>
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? 아 계속 해보세요 해명.
그렇다 해 그렇다 해.
아니 뭘 그렇다 해가 아니고 일단 해명해 보세요.
<laughs> 그래가지고 아 근데 또 이게 이제 동규가 나를 딱 태우러 오는데 내가 동규가 조금 더 태우러 올 때 편한 데서 태우라고 내가 조금 나갔어. 근데 나갔는데 그게 좀 엇갈린 거야. 그래서 조금 시간이 조금 이렇게 돼가지고 조금 늦었.
자, 제가 해명해 볼게요. 제가 용운 씨한테 전화했을 때 정확히 기억합니다. 그때 여덟 시 사 분이었어요. 합주가 여덟 시 반이었거든요. 제가 그때 어디였냐? 용운 씨 집 팔백 미터 전이었어요. 그 동, 어, 동평중학교 쪽이라고 있어요.
<laughs> 아 맞아 맞아. <laughs>
도, 칠곡에 동평중학교 있고 용운 씨 집은 저 우남지, 저 오늘 잡은 소 오잡소 앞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, 지금 가면 딱 맞으니까 용훈이가 평상시에 저를 많이 데리러 오니까 용훈이 내가 오늘 내가 데리러 가겠다 해서 이렇게 갔어요. 가는데 용훈이가 제 차를 바로 타려면 길 건넜어야 됐어요. 그 시간 용훈이가 절대 도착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집 앞에 있어라.
음 맞지 맞지
내가 우, 좌회전해서 너희 집 앞에 가는 게 더 빠르다. 맞습니까?
맞지 맞지 여기까지 맞지 맞지 맞지
맞죠? 그래서 제가 좌회전해서 용훈 씨 집 앞에 바로 도착을 했어요. 그때가 여덟 시 칠 분이었어요. 전화를 했는데 전화 안 받았어요. 맞죠?
맞지 맞지.
아, 한 번이 아니잖아요.
부재 중에 한 번 있었지.
두 번 했잖아요.
아 두 번 했어?
네, 두 번 했잖아요. 안 받았잖아요.
어.
그래서 씨발 혼자 열이 받아가지고 또 어디냐 막 해가지고 제가 그 용훈 씨 앞에 지에스 마트 있죠?
<laughs>
지에스 마트 있잖아요. 글로 이렇게 쭉 돌아와가지고 돌아가지고 그 용훈 씨 나와가지고 우회전 하면은 그 쉬갈인가?
쉬가 아 술집?
술집 말고 그 반대편에 그 살짝 그 미미한 그쪽에서 제가 우회전했는데 그때 우리 마주쳤잖아요.
어어어. 응응응. 맞아.
그때 시간이 여덟 시 십육 분인가 그랬어요. 그러면 여기서 상식적으로 그 용훈 씨 집에서 원대역까지 가는데 이십 분을 잡아야 된단 말이죠.
응.
차 대고 하면 또 이십 분 잡아야 되잖아요.
응.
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는 제 시간에 갔지만 용훈 씨가 늦은 게 맞잖아요. 근데 거기서 이제 또 제가 하는 바람에 저는 유튜브에서 졸지에 욕쟁이 되고 여자친구가 저보고 욕 좀 그만 쓰라고 혼냈잖아요. 맞잖아요.
뭐 맞는 말이긴 해. 그래, 내가 늦었지. 다음부터는 늦지 않도록 할게.
그렇게 되면 저, 저만 또 <laughs> 개새끼가 돼버리잖아요. 그렇지 않습니다.
아, 근데 좀 욕을 많이 쓰긴 하더라, 동규.
그 제가 저 평상시에 욕 안 쓰잖아요, 용훈 씨.
뭐 말끝마다 그냥 씨비 이렇게.
그러니까 제가 평상시에 욕을 그렇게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닌데 여기만 오면 욕이 욕을 하게 되잖아요.
아, 여기 절로 이렇게 나오는 거.
예, 이게, 이게 툭 치면 욕이 나와버려요. 여기서. 제가 평상시에 욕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
<laughs> 맞긴 해.
예.
맞나? 맞, 맞다 해.
하람 씨, 제가 둘이 있을 때 욕하는 거 본 적이 있나요?
둘이 있을 때는 안 하죠.
제가 용훈 씨도 <laughs> 죄송합니다.
이게 용훈이 형이 있어서 욕을 하는 건가 보다.
그 용훈이랑 둘이 있을 때는 서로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욕을 많이 하거든.
내 주변에 내 친구들 중에 그런 애들이 많어.
<clears throat>
아, 이제 오늘부터 욕 끊어야겠다 이러다 나랑 대화하면 갑자기 한 삼 분 뒤부터 다시 욕을 해.
그게 왜 그러냐면은 용훈이가 욕을 사실 안 하는 스타일이잖아. 용훈이 욕하는 게 용훈이는 거의 욕을 안 하거든. 근데 용훈이가 항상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욕만 안 하지 <laughs> 뒤에서 온갖 <clears throat> 제가 무슨 말을 하면 어 더 해봐 더 해봐 살짝 이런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제가 막 욕을 하기 시작하면은 아 내가 이런 일이 있어 억울하다 이러면 어 더 해봐 더 해봐 이런 스타일이란 말이에요. 그럼 제가 또 신나서 막 이런 이렇게 하면은 용훈이가 막 좋아가지고 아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역시 동규 대단해 이런 식으로.
네.
어, 근데 되게 신동엽 같다. 신동엽 씨 성대모사 잘 뜻.
제가요?
어, 한번.
말을 돌리는 것 같은데 지금. <laughs>
그럼
<laughs> 근데 나는 좀 맞다. 내가 나쁜 놈이다.
그렇게 하지 마시라니까요. 그렇게 하지 마세요.
<laughs> 그래도 동규 굉장히 좋은 친구입니다.
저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. 용훈이도 사실 솔직히 말할까요? 화이트 노이즈 신드롬에서요, 저를 제외한 나머지 네 명이랑 나머지 네 명은 누구와 싸울 사람들이 아니에요. <laughs> 효기가 만약에 누군가 싸웠다, 그럼 상대방 잘못이에요. 찬이가 만약 누군가 트러블 있다, 그럼 그 사람 잘못이에요. 하람이가 만약 누군가랑 싸웠다, 그럼 그 사람 잘못이에요. 용훈이가 만약 누군가랑 싸웠다, 그, 그 반대 사람 잘못이에요. 하지만 제가 누군가랑 싸웠다, 그건 제 확률이 <laughs> 제가 잘못할 확률이 그러니까 조금은 있어요. 네, 그 정도로 이제 저희 멤버들이 다 착하다. 네.
그래도 그런 말이 있잖아. 긍정적인 사람은 <clears throat> 비행기를 만들지만 부정적인 사람은 낙하산을 만든다.
아,
동규는 낙하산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.
그럼요. 저는 항상 최악을 생각합니다. 네, 안 됐을 때, 아, 현실적인 말입니다.
또 다섯 명 다 착하고 그러면 안 되죠.
맞아요.
한 명, 한 명 한 명이 이제 네거티브가 있어야지 이게 또.
그러면은 <clears throat> 그럼요. 만약에 네 명이서 절 다구리 까잖아요. 저 접니다. <clears throat> 왜냐하면 사실은 효기 드럼스틱 들고 있죠. 찬이 턱, 어, 찬이 턱걸이 이십 개 합니다.
아, 물리적으로?
그리고 하람이 복싱 사이즈 안 돼요, 저. 어, 그리고 용훈이 옆에서 이게 이거 조종수라고 얘들아 붙어 이런 식으로.
<laughs> 그 뭐지? 인형 술사 그거.
<laughs> 용훈아 달려 하면은 찬아 달려가고 하면서 찬이가 에 하면서 가갖고 형, 형 씨발 저번에 저한테 지랄했죠 하면서 이렇게 때린단 말이죠. 그럼 제가 상대가 안 됩니다.
어.
제가 아무리 저는 또 엘리트 엘리트 복싱 출신이거든요.
어.
제가 엘리트 복싱 출신이거든요.
오.
제가
이야.
제가 대구 옛날에 육십이 킬로그램급 예, 소체 선발 출신 거기 삼 등한 또 엘리트 복싱인 그리고 또 야구부 야구부 예, 배지환, 원태인 예, 등과 같이 어릴 때 같이 활약했던 저 그런 스타일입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저 탁구 탁구 옛날에 그 전국 어린이 그 탁구배 유승민 일 등 해갖고 유승민 선수랑 초청 경기 했던 사람이에요.
오.
예, 유승 바둑 하죠.
바둑, 바둑도 했잖아.
바둑도 했죠. 바둑은 제가 이제 일 단까지 예, 고스 바둑왕 거의 칠국 바둑왕 우남 바둑 교실에서 뭐 또 또 사실 제가 못하는 게 많이 없어요.
어.
예, 수영 빼고. 그 수영도 제가 조금 배워서 이제 이십오 미터는 가요.
축구도 잘하잖아.
축구 잘하잖아요, 제가. 또 있나? 제가 농구 잘 못합니다.
또 농구? 아, 그래.
제가 아무래도 이제 신장 이슈가 있기 때문에.
당구 잘하잖아, 당구.
당구 제가 삼 구 이백오십 개 칩니다.
당구 치러 갈래? 니 밥, 니 가기 싫지? 니 뭐 우리랑 놀기 싫지 지금?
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지금 뒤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.
<laughs> 왜 갑자기?
<laughs> 어, 뒤 스케.
없던 스케줄이 갑자기 왜 생겼어?
아니 여자친구, 여자친구 만나줘야 돼.
아, 그래? 뭐 어쨌든 어, 당구 잘 쳐.
네. <clears throat> 제가 볼링도 high high score가 한 이백사십 대예요.
음, 어, 잘하네.
볼링이. 예.
완전 체육인.
체육 엘리트 체육인이죠.
노래는
제가 수영이랑 노래 빼고 다 잘해요. <laughs> 제가 노래를 잘 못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여러분이, 여러분이 듣고 있는 이 어떤 노래들은 <laughs> 전부 다 이 디지털의 힘을 많이 빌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라이브를 기대하지 마세요. 예, 조금 좀, 좀 슬픈 얘기인데 그렇습니다. 예. 그래서 용훈이가 항상 좀 애를 먹죠. 좀 별론데 동규 노래를 좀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말을 제일 많이 듣습니다.
그런 <laughs> 말을 하진 않는데. 네, 뭐 그렇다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제 집에 가야죠. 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. 어떻습니까, 아람씨?
우리 또 이번에 새로운 콘텐츠를 할 계획이 있는데.
아, 맞습니다. 저희 그 소음 다방이라고 이제 한 사람의 인생을 낱낱이 파헤쳐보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 중인데 지금 저희 평균적 조회수가 백 몇 회씩 나오거든요. 미쳤습니다. 그냥 이 가성비 아예 이 가, <laughs> 수지타산 아예 안 나오거든요. <laughs> 수지타산 아예 안 나와버리니까 여러분들 좀 이제 보다가 일부러 이렇게 유튜브 보시다가 친구 옆에 있으면 일부러 크게 웃으세요. 이렇게 일부러 크게 웃으시고 이제 좀 전도해 주세요. 아시겠죠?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유튜브에 토크쇼 같은 거를 잘 때 틀어놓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면은 또 제가 또 말 주변이 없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네, 제가 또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피로서 말 주변이 없는 스타일 아니거든요. 아이엔티피면은 말 주변이 원래 좀 있잖아.
없는 스타일 아니야?
삐.